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정말 고마워요. 여러분은 제 새로운 노래를 기대하고 있나요? 좋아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찬원이 마트 계산대에 나타났다는 소문이 퍼진 순간 현장은 말 그대로 정지됐다. 카트를 밀던 고객들의 손이 멈추고 계산대를 찍던 바코드 스캐너 소리마저 잠시 끊겼다. 그리고 몇 초의 침묵 끝에 터져나온 것은 믿을 수 없다는 탄성과 이어진 폭발적인 환호였다. 평범한 일요일 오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모습으로 등장한 국민가수 이찬원. 그의 등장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지금 왜 그가 대중에게 특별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보여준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되고 있다. 이날 이찬원의 방문은 철저히 비공식이었다. 일정 사이 잠깐의 시간을 내 사소한 생필품을 사기 위해 찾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평범한 공간은 그의 등장만으로 즉시 비일상적인 현장으로 변했다. 그가 모자를 눌러쓰고 조용히 줄을 서 있음에도 사람들은 금방 알아봤다. 어? 이찬원 아니야? 라는 whisper가 퍼지는 순간 마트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달라졌다. 특히 계산대 직원은 떨리는 손으로 바코드를 찍으며 연신 진짜 팬이에요 라는 말만 되풀이했다고 한다. 놀라운 점은 이찬원의 대응이었다. 그는 당황하거나 숨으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환하게 웃으며 한 명 한 명의 눈을 맞추고 자신을 알아본 고객들과 가볍게 대화를 나누었다. 한 아이가 다가와 엄마가 TV에서 봤대요 라고 외치자 그는 무릎을 굽혀 아이와 같은 눈높이에서 인사를 건네며 손을 맞잡아 주었다. 이 장면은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휴대폰에 금세 촬영되어 SNS로 확산됐고 이찬원 인성 클래스는 여전하다는 찬사가 이어졌다. 이찬원이 마트에서 보인 자연스러움은 우연한 모습이 아니라 그가 늘 유지해온 태도였다. 화려한 무대 위에 있을 때나 일상 속에서나 그는 사람 냄새 나는 스타로 불린다. 어느 순간부터 팬들 사이에서는 찬원은 어디를 가도 변하지 않는다는 말이 일종의 공식처럼 자리 잡았고 이번 마트 방문 사건은 그 평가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특히 계산대 직원에게 오늘 많이 바쁘시죠? 고생 많으세요라며 먼저 안부를 건넸다는 목격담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한편 이날 현장에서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인 것은 중장년층 고객들이었다. 이들은 그를 보자마자 얼굴이 환해지며 우리 아들 같다. 진짜 실물이 더 잘생겼네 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한 아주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장바구니를 놓으며 TV에서만 보던 사람이 바로 옆에 서 있다니 꿈 같다고 말했다. 이찬원은 이에 장 보러 오셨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라며 친근한 인사를 건넸고 이는 현장을 더욱 따뜻한 분위기로 만들었다.
또한 그의 진정성이 드러난 한 장면은 계산대에서 벌어졌다. 자신 앞에 서 있던 한 노부부의 계산이 조금 늦어지자 그는 전혀 재촉하는 기색 없이 뒤에서 기다리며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를 들은 노부부는 이런 배려심을 가진 청년이 흔하지 않다며 감동했다는 후문이다. 이런 세심함이 결국 이찬원이 국민 사랑을 받는 이유라는 지적이 이어졌다. SNS에는 현장을 목격한 누리꾼들의 후기와 영상이 빠르게 퍼졌다. 실물이 훨씬 더 밝고 선하다. 카메라 없이도 에너지가 똑같다. 갑자기 나타났는데도 배려심이 넘쳤다 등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고, 마트에서 이찬원을 본 날은 행운의 날이란 말까지 등장했다. 몇몇 팬들은 이찬원을 우연히 마트에서 만난 사람들 너무 부럽다며 부러움 섞인 댓글을 남기기도 했다. 이찬원의 소속사 측 관계자는 개인적으로 잠깐 장을 보러 들른 것으로 알고 있다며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지만 팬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들었다고 전했다. 그의 스케줄이 빽빽한 가운데에도 틈틈이 일상생활을 하려는 모습은 오히려 팬들에게 더욱 인간적인 매력으로 다가왔다는 평가다. 이번 사건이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최근 이찬원이 다양한 활동으로 최정상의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시점에 벌어졌기 때문이다. 예능, 음악, 방송, 라디오, 광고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특히 팬들과의 관계를 중시하는 태도는 그를 소통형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마트 방문을 통해 드러난 그의 소탈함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서도 변하지 않는 본질을 보여주는 결정적 사례가 됐다. 이찬원이 계산대에서 장바구니를 들고 환하게 인사하며 마트를 나서는 순간 사람들은 단순히 유명인을 본 것이 아니라 좋은 사람을 만난 감동을 경험했다. 그가 떠난 후에도 그의 따뜻함은 현장을 오래도록 맴돌았고 SNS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갔다. 지금 이찬원이 어디에 있든 그가 무대 위에서든 일상 속에서든 변함없이 사랑받는 이유는 결국 이 진정성에 있다. 마트 한복판에서 벌어진 짧은 만남은 결국 하나의 메시지를 남겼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나 방송 잘하는 예능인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일상의 온기를 더하는 존재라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한 번의 등장만으로도 많은 사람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힘. 이것이 바로 오늘 마트 계산대를 뒤흔든 충격적인 반응의 진짜 이유였다.